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바람이라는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주인공은 일을 마치고 자녀를 다 키운 노인 야마자키 씨입니다. 그의 삶에 어떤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까요? 함께 지켜봐 주세요. 야마자키 씨는 일상생활에서 체력과 의욕이 저하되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점점 사물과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지 못해 답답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건망증은 더욱 잦아져 머리를 감으면서 헹궈냈는지조차 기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퇴직 후 그는 더 이상 일하지 않고 집에 머물며 마음껏 몰두할 수 있는 취미도 없었습니다. 그는 무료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런 와중에 아내가 데이 서비스에 참여하라고 제안했지만 야마자키 씨는 참여하기가 내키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부끄러움을 느끼고 왜 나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에게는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강한 권유에 따라 그는 데이 서비스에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야마자키 씨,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오세요. 야마자키 씨, 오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나쁘지 않지만 조금 긴장돼요.
괜찮아요. 천천히 익숙해지세요. 도와드릴 게 있을까요?
고맙습니다. 하지만 잠깐만 지켜볼게요.
물론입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처음에는 새로운 환경에 당황했지만 야마자키 씨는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데이 서비스를 통해 야마자키 씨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조금씩 일상의 충만감이 돌아왔습니다.